안녕하세요. 메이플 플레이어 하남유부입니다. 이번 테스트 서버 본본 프로젝트로 오 차 전직 퀘스트가 간소화되었습니다. 함께 만나보시죠. 레벨 이백을 달성하면 길라잡이의 전직 퀘스트가 나타납니다. 퀘스트를 수락하면 시간의 신전에 있는 관조자에게로 이동합니다. 관조자에게 말을 걸면 세 명의 여신을 만나고 오라고 합니다. 첫 번째 메이플 여신은 헤네시스에 있는 궁수교육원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그란디스 여신은 판테온의 대신전 내부에서 만날 수 있고, 보스 매그너스를 일 회 잡아오라고 하는데 패치 전에는 매그너스 선행캐를 깨고 매그너스를 잡아야 했는데 패치 후 그란디스 여신에게 말을 걸어 바로 매그너스에게로 이동시켜줘 잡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매그너스를 잡아도 보상은 드랍되지 않으며 전직 이후 매그너스를 잡으려면 선행캐를 깨야 합니다. 세 번째 마스테리아의 여신은 버려진 야영지에서 만날 수 있고, 패치 전에는 제한시간 내 세계수 사냥터에 랜덤하게 나타나는 포털을 찾는 퀘스트였는데 패치 후 총 세 개의 스테이지의 몬스터를 모두 잡는 퀘스트로 변경되었습니다. 미니맵에는 몬스터가 노출되지 않지만 화면 상단에 현재 남은 몬스터 수가 표시됩니다. 이렇게 하면 오 차 전직이 완료되며 오 차 스킬 네 개를 획득합니다. 오 차 전직 후 소멸의 여로에 가면 아케인 포스 퀘스트를 진행하는데 패치 전 기쁨의 에르다스를 열 마리 처치하면 아케인 포스 삼십이 붙는 임시 아케인 심볼을 줬는데 패치 후 기쁨의 에르다스를 한 마리만 처치하면 되고 임시 아케인 심볼은 포스 사십이 붙어 있습니다. 보통 처음 길두를 할 때는 포스가 부족해 one kill 사냥이 힘든데 조금 나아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스펙이 부족해 여러 길두를 다 하진 못했지만 길두를 완료하면 여러 심볼이 레벨 이인 상태로 지급된다고 합니다. 지금까지 변경된 오 차 전직 퀘스트를 알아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